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여러분 저기 남양주 아시죠? 어, 매물을 하나 광고해달라고 의뢰가 들어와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기 제가 가보고 왔어요. 바로 앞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어, 스타벅스 건물이 있더라고요. 위치가 굉장히 좋고요. 어, 내가 이런 거 뭐 음식점을 하나 한다. 현재 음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음식점을 한다거나 뭐 어떤 그런 조금 내가 자신 있는 어떤 특색 있는 그런 어, 건물을 하나 갖고자 하신다면 오늘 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남양주 물가를 따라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어, 여기 무슨 뭐 레이오 카페 있죠? 네. 파, 여기 스타벅스입니다. 이게 스타벅스. 바로 건너편에 있는 역입니다. 예. 여기 요 건물하고 이 땅이 다 나온 건데요. 어, 자그마치 팔백십팔 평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건물을 뭐 했을지, 아우 나 위치는 너무 좋더라고. 그런데 이제 그걸 뭐 했을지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이 보시면 알겠죠. 네, 바로 요 건물인데요. 현재는 뭐 돼지고기 관계된 그런 음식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저 뒤까지, 뒤에 하나도 안 쓰고 있어요. 뒤에 땅을. 자, 여기 요 정문에서 와서 이렇게 가면은 나름 또 꾸며놓긴 했었어요. 여기 요렇게 이제 안에서 뭐 좀 쉬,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여기도 뭔가였었는데 여기 문을 잠가놨더라고. 네. 그래서 여기, 여기도 뭐였는데 이런 게도 잠궈놓고, 지금은 여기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만 딱. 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다 터요. 이게 이거 이거 다, 다 이 집 터야. 음, 저 뒤까지. 요런 크고 괜찮은 나무는 나무 그대로 살려서 뭔가 건물을 지어도 멋있을 것 같고요. 네. 바로 건너 요, 여기 카페, 요 카페 아주 크게 지어놨는데 저 너무 더워갖고 저 차 한잔하고 왔거든요. <laughs> 뷰가 뭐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 강물 다 보여요. 요 스타벅스, 스타벅스가 있지만 여기가 좀, 여기가 조금 더 높아요. 이렇게 높아가지고. 음, 이, 이 땅이 다예요. 이런 땅. 네, 이 땅이 전부 다. 네, 보이시죠? 네. 위에서 찍은 거예요. 음.
오늘 보여드릴 땅인데요. 그래서 돼지고기 관련된 어떤 음식점을 하는데 여기 본체라 그러죠. 본체. 본체 그 고기만 쓰고 있어요. 이 옆에 건물은 다 그냥 문 닫아 놓으셨더라고. 그래서 이 앞에 다 주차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다 주차장이 이거 전부 다. 예, 주차장. 음, 자, 보면 건물이 어, 일 층에 건물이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어, 하나는 뭐 철근 콘크리트로 돼 있고 하나는 조적조로 돼 있는데 전부 뭐 소매점, 일반 음식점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종, 이 종 나 있고. 자, 하나는 십일 점 팔 평, 하나는 육십육 점 삼사 평. 그래서 한 칠십팔 평, 칠십팔 평 정도의 건물이에요. 다 하면. 그래서 이 건물을 지은 지는 이천삼 년 팔월 이십육일이다. 사용 승인 일자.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나름대로 예, 옛 멋을 살려서 이렇게 건물을 지어놓긴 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자그마한 건물보다 여기가 땅이 팔백십팔 평이거든요. 팔백십팔 평. 그러면 여기다 큰 건물을 하나 지으실 분이 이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앞에 뭐 음식점도 하고 위에 카페도 하고 맨 위에 뭐예요? 거기는 또 루프탑 같은 데는 또 예쁘게 만들어 놓으면 되잖아요. 루프, 루프탑 예쁘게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뭔가를 이렇게 하고. 어, 땅이 총 두 필지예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렇게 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건물이 두 개거든요. 아까 그쵸? 하나는 육십육 평, 요게 육십육 평, 요게 열한 평 이렇단 말이에요. 건물 두 개고 대지도 두 개예요. 대지도 요만한 거 하나, 요거 하나. 요게, 요게 이제 이렇게 네모 반듯하죠. 요게 대지로 지목이 돼 있고요. 삼백이 평, 삼공일 점 오구 평, 그러니까 삼백이 평인데 요거 한 필지. 그 다음에 한 필지는 요거예요. 이만큼. 이만큼이 한 필지예요. 음, 이게 한 필지야. 니은자로 돼 있죠. 예, 니은자로 돼 있는 여기예요. 그래서 요게 한 필지. 요거는 오백십오 점 사육 평인데 요건 현재 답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목 변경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요걸 뭐 따로 쓰-, 쓰셔도 되고 여기만 건물, 대지 여기만 건물을 꽉 채워서 어, 지으셔도 되고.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일자 땅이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있는 땅이에요. 그래서 위로 비스듬히 있어갖고 뒤에가 높아요. 여기는, 여기는 더 높은 거죠. 여기는. 어, 여기, 여기, 여기 요 행길가 신장로부터 오면서 여기까지는 그냥 평범한데 그냥 평탄해요. 근데 여기부터는 이제 조금씩 이렇게 높아지는 거죠. 점점, 점점. 이렇게 높아져 갖고 여기까지. 근데 지금 여기는 완전 숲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요 뒤쪽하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카페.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카페거든요. 그래서 총, 어, 팔백 평이 넘는 그런 땅인데요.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요 길 건너에 스타벅스가 있고요. 자, 바로 여기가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만큼이 이 집 땅이고 여기 보시면 요만큼이 이 집 땅이에요. 이렇게 이 집 땅이고 여기 이만큼은 다른 뒤에 어떤 카페, 카페 하시는 사장님 땅이야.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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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인가? 요만큼이.
여기, 여기 카페, 여기 카페. 예. 그리고 요 길 건너에 이게 스타벅스예요. 아까 보여드린 이게 스타벅스 카페. 이건 물. 그래서 스타벅스가 가리지 않아요. 요 건물을 제대로 향을, 지금은 문이 요쪽으로 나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 있으니까 별로 볼 게 없어. 그래서 문을 이쪽으로 내야 되겠죠. 이쪽으로. 그렇죠. 이쪽으로. 아니면 전창을 전체를 다 유리로 그냥 해버리든지. 어떻게든 건물을 지어서 요쪽이 보이게 했을 때 굉장히 예쁘다. 예뻐요. 올라가서 제가 봤거든요. 예쁘고 요 카페 역시 그랬어요. 여기 있는 카페도 여기를 보게, 여기를 보이게 이렇게 다 해놨더라고. 전체가 다 유리야. 요렇게 유리. 스타벅스 마찬가지겠죠. 예. 스타벅스가 들어가 있는 데는 건물이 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어쨌든 여기 한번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 물건은 현재 그분이 이제 매가를 사십억에 내놓으셨는데요. 이천삼 년 팔월 이십육일 보존 등기가 났지만 저는 그냥 저걸 새로 싹 헐고 새로 지었으면 좋겠다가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재 대지는 삼백이 평 정도가 대지로 돼 있고요. 답이 오백십육 평 정도가 답이니까 이거를 지목 변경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걸 통틀어서 팔백십팔 평의 평당 단가를 따져보면 사백팔십구만 원이거든요. 평당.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저기 내놓으신 물건이 여기에 있는 거고요. 여기 상업 업무용으로 땅이 있고 뒤쪽이죠. 그리고 여기도 땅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 무슨 뭐 닭갈비집인데 여기 땅이 있고 또 여기도 이게 이 강가를 주변으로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좀 있어요. 나와 있는 건 있는데 이게 평당 단가가 오백구십팔만 원, 육백만 원이죠. 여긴 팔백팔십칠만 원, 여긴 팔백사십만 원, 여긴 뭐예요? 닭갈비집은 천오백구십삼만 원, 천육백만 원이에요. 평당 단가가. <laughs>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있는 요 옆이죠. 여기는 오백이십이만 원. 어, 우리 건물 뒤쪽은 오백삼십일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백구십, 육백만 원 돈, 팔백팔십, 팔백사십, 뭐 오백이십, 오백삼십, 뭐 천오백구십 이렇거든요. 요 건물은 지금 사백팔십구만 원이니까 뭐 지목 변경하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어, 이 금액 선에서 비싼 거는 아니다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 나와, 여기서 뭔가를 하실 분, 아, 여기 진짜 괜찮아요. 저는 작업실 같은 걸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작업실도 괜찮고 내지는 회사의 그 저기 뭐죠? 연수원 같은 거 있죠? 이런데 연수원 지어놓으면 너무 좋지 않아요? 뭐 직원들 뭐 필요하면 휴가 가, 휴가도 가서 써 뭐 이렇게도 해도 되고. 제가 요 물건을 지금 보면 어, 팔백십팔 평, 건물은 칠십팔 평이지만 그 건물은 어, 저 같으면은 싹 헐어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는 땅에 어, 조금 회사 같은 경우에 좀 규모가 큰 데 같으면 연수원도 필요하고 그러잖아요. 연수원이 막 저쪽 뭐 대천 뭐 뭐 충남 어디, 뭐 강원도 어디 막 이렇게 연수원인데 그건 너무 멀기도 하고, 서울이 회사 같으면은 요런 데 하나 지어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원들의 복지 시설로 펜션 삼아 가서 쉬기도 하고 와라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또 하나 상업용으로 내가 뭘 하실 분들, 여기에 어떤 그 내가 작업실, 내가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좀 조용하고 좀 그런 고급진 작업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 작업실 겸 무슨 뭐 카페 겸 음식점 겸 뭐 이렇게 몇 층을 지어놓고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서울에서 멀지도 않아요. 뭐 남양주 아시죠? 예, 굉장히 가까워요. 멀지 않고, 그리고 위치는 위치대로 또 괜찮잖아요. 약간 올라가는 길에서 한강 그, 어, 남, 그 강물이 쫙 보이고, 예. 그리고 주변에 음식점들도 많아. 그러면 그 지역이 살아있다는, 살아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요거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 외에도 다른 아이디어를 갖고 계시는 분 계시면 한번 여기 주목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저희 쪽이든 그, 그 부동산 쪽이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 주소랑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주소를 찾아가서 주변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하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